저는 본 말씀 통해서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이라는 말씀으로 우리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결단코 홀로 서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성경의 말씀은 창세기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을 창조하시면서 계획하신 것은, 뜻에 두신 것은 한 개인 개인이 독자적으로 있는 곳에서 우뚝 서는 것을 절대로 뜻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여러분, 이 공동체의 개념은 창세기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에서부터 분명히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에덴 동산은요, 완전한 동산이었습니다. 거기에는 질병도 없고, 거기에는 아직 그 어떠한 죄악도 없고, 근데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하셨거든요. 근데 아담 홀로, 만약에 사람 홀로 우뚝 서는 것을 원하셨다면 아담 하나만으로도 부족함이 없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담 홀로 있는 것을 보시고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으니, 홀로 있는 것, 혼자서 서 있는 것, 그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을 통하여 하와를, 하나님이 그냥 진흙을 빚어서 만드신 것이 아니고 아담에게서 뼈를 취하여서 그리고 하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 여러분, 이게 보면은요, 사람은요 하나입니다. 결국 아담에게서 하와가 나왔고 아담과 하와에게서 자녀가 이제 태어나서 가족이 이루었습니다. 비록 여러분 모여, 보여지는 모습은 여러 개체로 보여지지만 결국 어디에서 비롯된 것입니까? 한 몸에서 비롯되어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의미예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성삼위일체의 하나님. 하나님은 세 분이시지만 한 분이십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가족을 가만 보세요. 각자 개별적으로 나온 것이 아니에요. 다 한 몸에서 나왔습니다. 부모에게서 자녀가 나오고 자녀에게서 자손이 형성이 되어지고, 결국 모든 것을 가만 보면 여러의 개체로 보이지만 결국 하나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이 뜻하신 믿음의 백성들이 요구하는 모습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반드시 어딘가에 소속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우리 신앙생활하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절대로 우리가 마음속에서 혼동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 나 혼자 잘 믿고 잘 살면 되니까 라는 생각으로 나 홀로 그냥 내 마음 있는 곳에서, 나 있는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면 되는 것이지 라고 생각하면서, 사실 여러분, 많은 성도님들이 아마 이런 외딴 섬에서의 삶을 생각하거나 혹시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문제가 많으니까. 사람이 모이는 곳에는 문제가 많으니까, 에이, 내가 이렇게 마음 심란하게 굳이 뭐 사람들 많은데 그냥 문제도 많은데 그냥 내 마음이 더 혼란해지는 것 같아. 내 믿음이 더 식어지는 것 같아. 그럴 바에는 차라리 나 혼자 신앙생활하고 말지. 의외로 이런 생각을 <laughs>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고 또 진짜 그런 생활을 했었던 분들도 우리가 종종 봅니다. 근데 성경은요, 우리 교회를 무엇이라 그래요? 이 믿는 자들의 모임을 교회라 그러는데, 교회는 또 교회 개체로 존재하지 않아요. 성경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 머리와 몸은 하나입니다. 머리를 떠난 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된 믿는 믿음의 백성들의 이 지역 공동체는 한 몸일 뿐만 아니라 세움받은 모든 교회들은 결국 몸된 머리된 예수 그리스도에 속해 있는 하나의 몸이다 라는 것을 알고, 오늘 결론은 이것입니다. 믿는 성도들은 결코 홀로 존재해서는 안 된다. 저와 여러분들은 소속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믿음의 백성들은 반드시. 그래서 여러분이 보면은 생활에서요, 우리 사회 그런 기업들 가운데 사실은 이 여러분이 그 회원권이라는 거 있죠. 그 멤버십이라고 하는 것. 사실은 이것을 어떤 목사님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것이 사실은 우리 기독교 정신인데 그것을 갖다가 사회에서 그 기독교적인 정신을 모방해서 본인들의 유익된 걸로 이걸 갖다가 어, 탈취해간 것이나 마찬가지다. 회원권을 가만 보면은요, 거기에 소속된 사람들에게 많은 혜택을 줍니다. 근데 혜택만 받는 게 아니에요. 그 회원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본인들이 또 지켜야 할 어떤 의무감이 있어요. 회원비를, 회비를 낸다든가 또 뭐 일 년 동안 뭔가를 해야 된다든가 그러면은 서로 주고받는 거예요. 하나의 공동체가 되어서 그 안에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혜택을 주고 내가 해야 될 일들을 행하는 많은 이와 같은 것들. 이것이 사실은 기독교적인 정신이었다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인에서 하나가 되어지는 바로 그와 같은 모습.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오 절을 보면은요, 이와 같이 우리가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가 교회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요, 우리가 배워나가는 것입니다. 무엇을 배워나갑니까? 서로가 되어서 하나가 되어져 나가는, 천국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져 생활해 나갈 텐데 그것을 이 땅 가운데서 연습하며 빚어져 나가는 삶이 사실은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만약에 우리 몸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요, 몸이 만약에 손이 가만 생각해 보니까 아니 머리는 명령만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 굳은 일들은 내가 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에이, 안 되겠다. 나 혼자도 잘 살 수 있으니까 손인, 어, 내가 이 몸에서 내가 분리되어져 나가야지. 내가 뭐 때문에 내가 나만이라 다른 저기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나 혼자 애를 써야 돼 라고 말하면서 만약에 이 손이 분리되어서 몸에서 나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손이 손 스스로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손이 참 보면은 이게 아름다운 손들도 많아요. 근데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만약에 어느 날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그 아름다운 손으로 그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손이 몸에서 떨어져 나와서 냉장고 안에 딱 있는 걸 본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손을 아름답다고 느끼겠습니까? 여러분, 그때는 공포죠. 몸에서 떨어져 나간 이 잘린 손 혼자서 만약에 어디 냉장고 안에 딱 들어가 있다면 그 손을 보고 야, 아름답다, 많은 일을 할 수 있겠구나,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순간 그건 공포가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우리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도요, 아무리 재주가 많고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리 열심을 내고 아무리 많은 일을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공동체된 이 공동체를 벗어나서 홀로 존재하게 되는 순간 생명력을 잃어버리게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들이 결국 아무 소용없이 되어져 버리기 십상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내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있는가 아닌가, 내가 신앙생활 가운데 지금 제대로 있는가 아닌가를 여러분 한번 가늠해 볼 수 있는 한 가지 증상이 있습니다. 신앙이 영적으로 여러분 침체하게 되지 하면은요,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건 뭐냐면은요, 교회 생활에서 자꾸 멀어져요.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자꾸 부정적이 되어지고요, 주변 성도들과 내 이웃 성도들에 대해서 자꾸 불평과 불만을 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뭔가가 자꾸 불, 어, 불만이 쌓여나갈 뿐만 아니라 자꾸 내 거리가 멀어져요. 저도 신앙생활에 나갈 때 청년 시절에 여러분 이게 아주 확연하게 드러나는 모습이었습니다. 내가 신앙생활 잘할 때는 교회마다 또 교회 가서 모든 것을 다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이 막 들어요. 근데 때로는 좀 약간 그 신앙적으로 올바르지 않고 세상적으로 이렇게 놀기를 좋아하는 친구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그 생활 속에 젖어나가다 보니까 제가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예수를 믿고 난 다음부터 교회 나가서 예배 드리는 것이 그렇게 좋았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인가 보니까 내가 예배 드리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때가 있더라고요. 그때가 어때였느냐? 신앙생활과 전혀 상관없이, 그리고 엉뚱한 친구들과 어울려서 소위 겉도는 바로 그런 시간 되니까요, 교회 나와서 주일날 예배 한번 드리는 것 자체가 내 마음에서 부담이 될 뿐만 아니라 예배를 처음부터 끝까지 드리는 것 자체가 막 부담스러워져요.
그리고 교회에서 함께 열심히 생활하던 그때 함께 했던 친구들과 점점 거리가 멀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공동체, 이 신앙 공동체에서 우리의 영적 침체가 다가오거나 영적인 문제가 생겨지면 가장 나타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교회와 나와의 거리, 특히 예배와 나와의 거리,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성도들에 대해서 자꾸 부정적인 것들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공동체에서 떨어져 나가려는 경향이 자꾸 강해져요. 그거는 여러분 두 번 돌아볼 것 없습니다. 지금 내 영적 상태가, 신앙이 뭔가가 지금 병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나가고 있지 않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결단코 믿는 믿음의 백성들과 하나님을 이게 별개의 개체로 여기지 않았어요. 한 몸으로 보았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무엇이라 그랬어요? 신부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또 더, 더 정확하게 몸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신랑과 신부는 둘이 하나인 거예요. 몸과 머리는 결단코 떨어져 나갈 수 없는 것입니다. 한 몸인 것입니다. 오늘 그런 의미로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반드시 교회 공동체 속에 한 일원으로서 서야 할 것이다. 그러면 왜 그럼 우리는 교회 공동체 일원이 되어야 합니까? 그 이유는요, 첫 번째는 자기 중심적인 고립에서 우리를 지켜줍니다. 교회에서 여러분 무엇이 가장 큰 해악이라고 생각합니까? 아예 그냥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교회를 갖다가 멀리하고, 그것이 아니라 믿는 믿음의 백성인데 자기도 모르게 여러분 교회에 아주 큰 해악을 끼치는 일이 있습니다. 그거는요, 교회에 뭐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고 교회에 대해서 뭐 반대하고 뭐 그런 정도가 아니라 나는 다 모든 것을 용납합니다. 하나님 사역 가운데 모든 것을 인정합니다. 그렇게 나가는데 가만 보면 자기 것만 주장하는 거예요. 자기 중심적인, 철저하게 개인적인, 개인 중심적인 성향으로 나가게 되면은요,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그 사람으로 인하여, 그 개인주의로 인하여 공동체에 이상하게 피해가 가요. 본인은 몰라요. 아니, 나는 내가 하고 싶어서 남에게 내가 피해 주는 거 아니에요. 단지 내 일을 내가 좋아서 내가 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데 이상하게 그와 같은 철저한 개인주의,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공동체 가운데 피해가 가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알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손가락이 야, 나 뜨거운데 물을 담그고 싶다는 거예요. 그럼 다른 모든 지체가 말립니다. 이 사람아, 그건 큰일 나는 거예요. 이때 만약에 손이, 아니 이 사람들아, 내가 당신들 발 담그겠다는 것도 아니고 머리를 담그겠다는 것도 아니고 내 손을 담그겠다는데 당신들이 무슨 상관을 한단 말이요 라고 말하면서 끓는 물에 내 손을 집어 넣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손만 다칩니까? 내 손이라는 것은 결국 온 몸이 고통을 느끼는 거예요. 온 몸이 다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뉴스를 보니까 한 영화 배우, 젊은 영화 배우가 마약을 한 것이 이제 드러나게 돼서 이제 그 사람 지금 조사를 받고 이제 앞으로 어쩜 벌을 받게 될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만약에 그 사람이 아니 나는 내가 좋아서 그냥 나 혼자 했으니까 내가 벌 받고 말면 끝나는 것이지 뭐 무슨 다른 사람에게 무슨 피해가 있습니까? 근데 주변에 알고 보니까 이분이 그 발각되기 전에 아주 큰 영화를 갖다가 한 두세 편을 찍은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그 주변에서 조연으로 함께 참석했던 다른 배우들과 그리고 영화를 찍었던 그 모든 스태프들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안타까운 심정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고생고생해서 어렵게 어렵게 해서 이제 우리도 사람들 앞에 나가서 이 영화를 통하여 우리의 작품을 소개하고 사람들에게 찬사를 받고 그렇게 우리 앞길 가운데 좋은 일이 있기를 기대했는데 주인공 역할을 받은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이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가게 생긴 거예요. 아예 지금 그것을 상영도 못하게 생긴 거예요. 또 상영을 할 수나 있겠습니까? 그 주연 배우 같은 그 주연 배우가 지금 마약 사건으로 지금 검사를 받게 됐는데 그것이 사람들이 그 영화를 보겠다고 나서겠습니까? 개인의 행동이 결코 개인에게 국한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는 성도들은요, 우리 믿는 신앙생활에 나갈 때 이것을 확연하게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신 것 중에 하나가, 믿는 성도들에게 주어진 책임 중에 하나가, 많은 사람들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아는데 요한 일서 삼 장 십육 절은 모른다고 얘기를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놀라운 사랑을 받은 존재인가, 이건 누구나 다 안다는 거예요. 근데 요한 일서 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안 자가 되었다면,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나님 사랑을 받았습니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깨달았으면 이제 예수님처럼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 사-, 이, 이 형제를 위하여서 사랑으로 우리 몸을 바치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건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어디서 할 수 있습니까? 공동체 생활을 해야만 저와 여러분들이 이걸 배울 수 있다는 거예요. 결코 우리는 나 홀로 선 존재가 아니야. 우리는 함께하는 존재일 뿐만 아니라 나만을 위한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모두를 위한 존재로 서 나가야 하는 거야 라는 것을 깨우치고 배울 수 있는 장소가, 여러분, 나 혼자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데서는 절대로 배우지 못합니다. 절대로.
이것을 그랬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말씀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반드시 속한 자가 되어라. 홀로 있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왜 교회 공동체 가운데 우리가 함께 해야 되느냐? 그것은 우리를 영적으로 성장하도록 우리가 도움받을 수 있는 유일한 장소는 바로 교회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방관자 입장에서 수동자적인 그리고 능동적인 우리 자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유일한 곳은 바로 이 몸된 교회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시기 때문에 너희는 속한 자가 되어라. 여러분 한번 보세요. 내가 열심히, 우리 몸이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영양을 섭취합니다. 여러분, 나 혼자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것이 우리 개인으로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공동체 안에서는요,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하는 열심이 개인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 몸된 교회에 유익을 줍니다. 누군가가 하나님 앞에서 훌륭히 열심히 신앙생활에 나가면 누군가가 그걸 보는 거예요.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나 혼자 있을 때는 잘하는지 잘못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함께 있을 때는 그와 같은 것들이 드러나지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요, 한 가정 가운데서 그냥 그 집안에서 어떤 자녀가 있는데 그 자녀가 하는 건 모든 것 전부 다 오냐 오냐 하고 여러분 한번 큰다고 생각해 보세요. 뭘 하든지 간에 거기에 대해서 혼나는 것도 없고, 그리고 남들이 누가 조금만 뭐 저기 하더라도 그냥, 그냥 난리 난리 나는 거예요. 그냥 온실에서처럼 오냐 오냐 자란 바로 그런 자녀가 여러분 나중에 세상에 한번 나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인성이나 그 인품이 여러분 과연 사람들하고 함께 어울리면서 모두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그와 같은 유익한 여러분 인성으로 자랄 수 있을 것이라고 여러분 여겨집니까? 참을성이 없어질 거예요 아마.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내가 원했던 모든 것들이 다 들어졌어요. 그때부터는 참지 못하는 겁니다. 조금만 내가 원하는 게 드려지지 않으면 못 참아요. 조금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기다리지 못해요. 함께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유익은요, 서로가 빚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다 달라요. 가족 식구들도 한번 보세요. 우리 형제 자매들도 한번 보세요. 한 집에서 먹고 같이 자랐는데 맞습니까? 얼마나 마찰이 있습니까? 근데 여러분, 교회 안에서 살다 보면은요, 문제 없다는 거 아니에요. 문제 많아요. 문제 있을 수 있어요. 서로 간에 치고박습니다. 알때로는 서로 간에 고성도 오갈 수 있어요. 저는 교회 안에서 이민사회에서 많은 것을 봤습니다. 물론 한국에서도 많겠지만 이민사회에서도 많은 것을 봤어요. 그리고 별날 일도 다 봤습니다.
여러분, 델레스대에서는 교인들끼리 총부림까지 있었어요. 총부림. 죽이겠다고. 누가? 성도들 간에, 교회 간에 갈등이 생겼는데 그냥 말로 치고받기는 게 아니라 문 밖에서 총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뉴스에 대서특필됐습니다. 어디 안에서? 교회 안에서. 그리고 성도와 목회자 간의 갈등의 모습도 봤습니다. 정말 창피합니다. 강단에 있는 목사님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것도 봤어요. 교회가 문제가 없습니까? 있습니다. 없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요, 그런데도 우리 기수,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교회 생활을, 신앙생활을 함께 해 나가야 돼요. 왜요? 거기에서 뭐가 드러납니까? 부딪힘이 있지만 그 가운데 여러분 부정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지나고 서로 깎고 다스리면서 우리의 모난 점들이 그 안에서 빚어져 나가는 것. 저는요, 그걸 극복한 분들을 참 존경하고 싶어요. 여러분, 그런 일 당하고 나면 정말 사람들 내가 이러고 해야 돼? 그 마음 들지 않겠어요? 그런데요, 어떤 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 자리에서 이겨나갑니다. 이겨나가는 만큼 뭐가 이루어져요? 성숙이, 성장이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나중에는 어떤 자리까지 가게 돼요? 그 어려움을 극복한 사람들은, 여러분이 한 영성 작가가 쓴 그 말 있죠? 상처 입은 치유자가 결국 그 모든 것을 지나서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래서 그 헨리 나우엔이라고 하는 작가는요, 예수님을 상처 입은 치유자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은요, 본인 스스로 다 당하셨어요. 그런데 모든 게 다 말끔하게 전혀 문제가 없는 데서 이웃을 치료해 주는 게 아니라 자기 상처도 싸매면서 남도 치료해 준다는 거예요. 진정한 치유는 이상해요, 여러분. 아무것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이 아니라 정말 인생의 풍파와 같은 것들을 몸소 겪어본 사람들이요, 상대방의 진정한 아픔을 이상하게 그걸 이겨나갔다면, 여러분 극복하지 못한 분들도 많죠. 상처가 있어서 세상과 등지고, 상처가 있어서 인생 가운데 쓰러진 채로 포기하고 살아나가는 사람도 많지만, 그걸 극복한 사람들에게는요, 이상하게 그와 같은 어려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상하게 자기도 상처가 있으면서 그걸 싸매고 있으면서 상대방도 치료해주는 그런 모습, 희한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게 어디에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바로 이것이 교회 안에 함께 신앙생활을 해 나가면서 서로 간에 성숙해 나가면서 서로 간에 그것을 극복해 가면서 결국 지나고 난 다음에요, 여러분 서로가 우리를 축복해 줄 수 있는 그 자리까지 서게 될 때 이것이 바로 교회 안에서 서로를 축복하는 영적 성숙의 길로까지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몸된 공동체의 소속이 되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왜 우리는 공동체에 우리는 소속해야 합니까? 그것은 타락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게 돼요. 타락으로. 여러분, 세상이 얼마나 많이 우리를 유혹하는지 아십니까? 정신 차려야 돼요. 왜 그러냐면요, 지금 세상은 악한 세상이에요. 우리의 육신의 쾌락과 우리의 어떤 정욕과 우리의 탐심을 극도로 자극하는 세상이 지금 세상입니다. 그런데 이럴 때 만약에 저와 여러분들이요, 조금만 눈을 들어서 소위 말하는 이 세상에 완전 젖어 사는 사람들하고요, 여러분 한 한두 달만 그분들하고 같이 다녀보세요. 우리 마음이요 동합니다. 막, 막 일어서요. 우리도 누리고 싶어지고요. 보니까 재밌어 보이거든요. 즐거워 보이거든요. 여러분, 세상이 주는 쾌락의 맛은 강합니다. 아셔야 돼요. 우리가 지금까지 지켜왔던 우리 하나님 앞에서의 이 거룩과 성결의 삶의 모습요, 이거 뺏어가는 거 순식간이에요. 육신적인 쾌락으로 한번 딱 거기 잡혀버리기 시작하면, 거기 중독되기 시작하면 급속도로. 왜? 차라리 처음부터 느껴봤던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는데 전혀 그런 세계가 있는지 몰랐던 사람들이 한번 거기에 발을 들여보세요. 눈이 돌아갑니다. 학창시절에 그래도 저, 저도 그 처음 신앙생활 할 때 내가 첫 신앙생활에 나가는데 그때 벌써 아주 훌륭한 신앙을 가지고 교회에서 청년회장도 하면서 말씀 보면서 기도하면서 야, 나는 언제 저렇게 될까라고 정말 옆에서 보더라도 아주 훌륭한 청년이었는데 어딘가 유학을 간 거예요. 근데 홀로 가서 이제 다른 나라에, 남미의 다른 나라에 유학을 갔다 왔는데 가기 전에 그 정말 신실했던 모습과 갔다 와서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대학 생활을 하면서 주변에 혼자 생활하면서 이성과 만나면서 그리고 그 젊은이들의 그 어떤 그 젊은 열기에 빠져가지고 왔는데 말하는 거나 행동하는 게 전혀 다른 사람들이 왔, 다른 사람이 돼서 왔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어디서 지킬 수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 주변 함께하는 무리가 중요한 거예요. 교회에서 그래도 우리 함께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봤을 때 뭐가 잘못됐을 때 그래도 한마디라도 해줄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을 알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저기 안, 걱정해주고 함께 기도해줄 수 있는 이 공동체가, 이 소속이 없다면 여러분 혼자서 우리 마음 지키고 혼자서 우리 생활에 나가는 것, 믿음을 지키며 나가는 것 결단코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물의 왕국에서도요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사자들이 아무나 먹이나 여러분 막 할 것 같죠? 사자가 힘이 세다고 아무 먹이나 이렇게 막 쉽게 잡는 거 아니더라고요. 굉장한 노력을 들입니다. 굉장한 노력을. 저는 정말 그 사자가 먹이를 앞에 두고 정말 움직임 동작이요. 이거 완전 슬로우 모션이에요. 조그만 그냥 한 입, 한 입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 한 마리 잡겠다고 그 멀리서부터 아주 들키지 않으려고 얼마나 조심스럽게 오는지 아십니까? 근데 그들이 노리는 목표는, 제일 목적은 무리에서 떨어진 거예요. 코끼리든 그것이 무슨 들소든 그것이 무슨 사슴이든 제일 먼저 표적이 되는 것은요, 혼자 무리에서 동떨어져서 혼자 딴짓하고 있는, 반드시 백 퍼센트 목표가 됩니다. 공동체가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결국 사탄은요, 홀로 있는 자, 동떨어져 있는 자, 바로 그런 사람들을 반드시 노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요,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할 수 있으면 하나가 되어지고 할 수 있으면 속해야 합니다. 함께 해야 합니다. 바로 그럴 때 원수 마귀의 이 우리의 인생들을 우는 사자와 같이 표적을 찾는 자들은 다른 이들이 아니에요. 다른 믿지 않는 자들은 자기 소유예요. 원수 마귀는 내 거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믿는 성도들은 자기가 뺏겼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는 사자와 같이 믿는 성도들을 찾을 자를 지금도 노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속해져 있어야 합니다. 바라기는요, 어떤 모습 어떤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혹시라도 교회에 대해서 자꾸 분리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올 때 한마디로 쫓아내십시오. 원수마귀 사탄의 잘못된 궤계입니다. 우리는 하나가 되어지고 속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가 되어서 여러분, 우리 주님 앞에서 우리 나 자신의 자기중심적인 삶에서 이타적인 자의 삶으로, 그리고 우리 스스로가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가기 위해서, 그리고 세상의 죄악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몸된 교회에 지체된 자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끝까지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자리에 우리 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교회는 우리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세워놓으신 유일한 몸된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몸된 교회 지체가 되어서 우리 중간에 그 누구도 쓰러지는 자, 벗어나는 자가 되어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주 안에서 성장해 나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우리 몸된 교회 지체로 성장해 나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